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러 가지이 만나보려고 요서용선수팀이 어, 네. 수정하지 않고 있는데, 난용도 어, 저희가 만나봤는데, 어, 한국 국민들에게 인사를 좀 전해달라는 네. 얘기를 했고, 네. 어, 파비오카르타 선수는 이태리 선수는 그 네. 한국 국민들에게 인기가 자기가 좋지 않냐 어, 그러고 보더군요. 우리도 한국민을 살아간다 그리고 이번 대회 김동성에게 어주비싫가 예, 김동성이, 김동성이 나오는 어 혼자 가는 데요 예, 게임끝 하는 것 같은데, 끝 이대로 끝나는 거예요. 이대 가야 된다. 안 따라가죠. 예, 안 따라갑니다 이승재가 두 번째 있고, 김동성이 가야 요 자 빨리 가는데 요 거의 반 바퀴입니다. 예. 아 재밌는 현상인데요. 두 바퀴 만에 지금 허허 거의 자, 한 바퀴를 잡는데요. 자, 진, 이 손명규 감독이 또 새로운 작전인데요. 예, 예. 자 김동석이 지금 거의 한 바퀴를 따라갑니다. 자한바퀴를 따라가는군요. 이정은 이미 김동석과요. 됐죠. 됐습니다. 김동석 한 바퀴 예, 예, 예. 를 앞서 있고 예, 예. 추월합니다. 추월합니다. 예, 추월합니다. 예, 자 대단합니다. 한 바퀴를 앞서고 추월을 합니다. 자 원맨쇼인가요? 관중들 지금. 입을 벌리고 지금 예. 쳐다보고 있고 저희 옆에 ABC 방송이라든지 캐나다 방송의 중계석 전부 일어나 이제 예, 전무 일어나세요. 자무보광 경기거든요. 예, 저게 스포츠 정신이죠. 그렇죠. 힘이 있을 때 끝까지 가야죠. 한 바퀴 반을 맞서 있습니다. 김동성이 한 바퀴 반 나머지 7 바퀴 여유가 있는데 아 작전이 들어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빨리 가는 작전. 카메라맨들도 어디를 잡아야 될지 지금 몰라요. 지금 예. 보시는 김동성이 1위인데 예. 아, 막간영을 저희가 어제 만났는데 막간영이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번 대회에 카나다 선수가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 예. 하지만 객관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김동성이 아마 우승할 것이다. 예. 이런 예상을 깐영이 했습니다. 예. 네. 자, 김동성이 거의 한 바퀴 반을 따라서 지금 다섯 바퀴 남아있습니다. 지금 아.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예, 지금 2, 3, 4위 싸임이에요. 그렇죠. 예. 이승재가 지금 마지막에 있고 자 일단 김동성 들어온 거를 여유있게좀 볼까요? 아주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네. 자 한쪽 쭉 바깥쪽 쳐다보면서 거의 한 바퀴에서 반 바퀴 한 바퀴 반입니다 지금 네, 두 바퀴 남아있습니다. 또 2위 그룹에서 나가고 있고요. 스미스 있고 러스티 네. 승릴스 있고 이승재 좀 멀어졌어요. 러스티가 지금 따라갑니다만 한 바퀴 이상 있고 자두 바퀴 남아있는 김동성입니다. 자 이승재가 자두 바퀴까지 따르려고 그러나 이승재가 좀 멀어져요 지금 러스티가 2위 자 2위권을 보여주고 자 마지막 한 바퀴 김동성입니다한 바퀴 이상 지금 김동성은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한 바퀴 이상은 지금 앞서 있는 김동성입니다2위는 지금 캐나다가 따라오고 있는데요 캐나다의 길맷자 금동성 들어왔습니다 김동성 들어왔습니다 자 금동성을 좀 현재 방송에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2, 3위 싸움이 크기 때문에 지금 자 캐나다 러스티 스위스가 3인가요 캐나다가 먼저 들어옵니다.